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기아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새로운 휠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전에는 십구 인치 휠들만 계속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포착한 휠은 십칠 인치 휠입니다. 아무래도 옵션이 좀 덜 들어간 모델에 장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인치가 작은 휠인데도 불구하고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특히 트림이 낮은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휠 볼트를 가려주는 휠캡을 장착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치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휠에 보이는 이 은색 포인트들은 미래적이면서도 기계적인 느낌까지 줍니다. 그리고 이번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휠 같은 경우는 각 디자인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토미디어 롯데렌터카와 힐러티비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종 신차도 가능하고 오십 명 한정 이벤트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참여해주세요.
지금 사진으로 나란히 보셔도 눈치를 채셨을 텐데 휠 디자인 바탕이 십자 도형인데 지금 보시면 왼쪽에 십구 인치도 그렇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십칠 인치도 바탕은 같고 디자인만 약간 다르죠. 이렇게 되면은 십칠 인치 휠을 선택을 하더라도 십구 인치처럼 고급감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디자인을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를 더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